여기가 어디냐? 서울시 성동구 송중동입니다. 낯선 풍경이 펼쳐집니다. 저 앞쪽에 보면은 자동차가 쭉 있어요. 많이 세워져 있습니다. 여기에도 호객행위가 있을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하수구 냄새 많이 납니다. 여기는 폐기물 집하장만 하나 있고요. 말을 기르던 곳이 있어서 드디어 매매단지를 지나왔습니다. 허무하게 끝나다니. 여기가 어디냐? 사진가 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오늘은 서울시 성동구 송중동입니다. 저번 영상은 중랑천 남쪽 지역이고요. 오늘은 중랑천 쪽 지역을 탐방을 해볼 거예요. 사진도 처음으로 찍고 영상도 처음으로 찍는 곳입니다. 장안동이 아니고 송중동을 촬영할 거예요. 오늘은 골목길 위주가 아니고 산책로라고 해야 되나요? 중랑천. 낯선 풍경이 펼쳐집니다. 자동차 매매장이 있다고 해요. 신기합니다. 위성 지도로 보면은 이 우측편에 자동차가 쭉 있더라고요. 어떤 아저씨가 <laughs> 길을 가로막고 자동차 보러 오셨냐고 물어보는데 여기에도 호객행위가 있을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운전면허도 없는 사람한테 자동차를 팔려고 하다니. 자동차 관련 용품점들도 많고요. 타이어, 자동차 부품들도 있고요. 기왕 온 거 슬쩍 구경해보고 갈까요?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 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아, 삼촌.
저 앞쪽에 보면은 자동차가 쭉 있어요. 이렇게나 자동차가 많이 세워져 있습니다. 딱 보면 신차는 아닌 듯하고 중고차 매매단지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이거 괜히 카메라 들고 있으면은 <laughs> 그 중고차 사기 촬영하는 사람이 아닐까 <laughs> 오해하는 거 아니야. 자, 자동차 매매단지는 이제 거의 끝을 지나가고 있어요. 자동차 매매단지가 저 끝까지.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영상 12도 따뜻합니다. 매매단지가 이렇게나 부지가 넓습니다. 인테리어나 건축 관련 일하시는 분들은 이 장안동 폐기물 집하장 잘 아실 거예요. 저 아래쪽에 가면 있으니까 어디 있는지 한번 <laughs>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는 성동구 송중동입니다. 여기서 좌회전, 이 길로 쭉 가면은 중랑천 경계지점이 나오고 우회전이에요. 요 아래가 하수종말 처리장이라고 해야 되나요? 하수구 냄새가 나는데.
여기 처음 온 곳이니까 답사 왔다 생각하고 한 바퀴 쭉 둘러보고 갈 거예요. 여기는 폐기물 집하장만 하나 있고요. 이거 뭐 촬영이 금방 끝나버렸는데요. <laughs> 중랑천 뚝방길 쪽으로 빠지는 길이 없다고 하네요. 어떡하지? 지도에는 분명히 이어지는 길이 나왔는데 <laughs> 뭐 이럴 때도 있는 거죠. 이쪽 길을 따라서, 바람 많이 분다. 왼쪽 무릎이 아파서 많이 걷기 싫은데 삥 둘러가게 생겼어요. 이 송정동의 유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조선시대 때 이곳에 말을 기르던 곳이 있어서 송정동이라고 합니다. 여기 말고 장안동도 말을 길러서 장안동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마장 대신 자동차 매매단지가 <laughs> 있네요. 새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수많은 자동차들. 가도 가도 끝이 안 나옵니다. 드디어 매매단지를 지나왔네요. 저기는 과학관이 있긴 한데 관람하기는 싫고, 이럴 수가, 촬영이 끝나버렸어. 오늘은 촬영에 <laughs> 차질이 많네요. 모빌리티 장안이라 여기서 촬영 마치기로 하고요. 이까지 온 김에 마장동 가서 고기나 좀 사가지고 집으로 가야겠네요. 노량진에서 멀리까지 왔는데 이렇게 촬영이 허무하게 끝나다니. 지금까지 사진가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죄송합니다. 집에 가서 사진상 서류나 준비를 해야겠네요.